하나님께 쓰임받기 원합니다. 천구백삼십 년대 미국의 경제공황으로 상당히 어려움에 처해 있을 때입니다. 로버트 메이라고 하는 삼류 동화 작가에게는 오 년 넘게 병상에 누워있던 병든 아내가 있었습니다. 이미 병원비와 생활비는 바닥을 드러냈고 가진 것이 없던 이들에게는 병원 생활을 지속할 만한 여력조차 남지 않았어요. 이런 상황에도 메이는 죽음을 앞둔 아내를 위해 동화 한 편을 만들어서 읽어주게 되었습니다. 그 내용은 코에서 빨간 불빛이 나는 사슴 루돌프의 이야기였습니다. 어느 마을에 루돌프라고 하는 사슴이 있었는데 코가 빨간 빛을 낸다는 이유로 친구들로부터 왕따를 당하고 놀림을 당했다고 해요. 그러던 어느 날 산타클로스가 눈썰매를 끌어줄 사슴 선발대회를 열게 되었는데 다리가 길고 멋지게 생긴 사슴과 얼굴이 아주 잘생긴 사슴, 그리고 체격이 당당한 사슴들이 여럿 나왔지만 산타클로스에게는 큰 관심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. 그러나 콧잔등이 빨간 루돌프는 밝은 코가 밤길을 밝혀줄 수 있다는 생각에 산타클로스의 눈에 들어서 바로 선발되었다는 거예요. 그리고는 잔뜩 흐린 어느 크리스마스 날 밤 어둠을 밝히는 루돌프의 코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선물을 안전하게 전할 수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. 메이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병상에 있던 아내에게 밝은 희망을 전해주려 했던 것입니다. 보잘것없는 인생이라도 누군가에게 큰 도움을 줄 수 있다는 메시지죠. 그의 아내는 남편의 이 사랑 담긴 동화를 듣고 감동을 받아서 숨을 거두기 전 이 동화가 많은 아이들에게 읽혀지기를 소망했었고 천구백삼십구 년 시 형태로 쓰여진 루돌프 사슴의 이야기가 이 세상에 나오게 되었다고 하죠. 후에 루돌프의 이야기는 일류 동화 잡지의 호평을 받아서 오늘날까지 크리스마스에 가장 사랑받는 동화로 전해지고 있습니다. 사람은 누구에게 쓰임받느냐 매우 중요합니다. 현 시국의 대통령 후보자들이 온 국민에게 쓰임받겠다며 떠들썩하게 주목받으려 애쓰고 있죠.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시끌벅적 자신을 드러내지 못해도 연약한 자를 들어서 멋지게 사용해 주십니다. 사람들의 마음에 루돌프를 사랑하게 된 것처럼 우리가 연약할지라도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면 참으로 가치 있는 일에 아름다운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.